어, 저는 오늘 하나님을 믿으면 살게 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어, 요즘에 전 세계적으로 어, 데몬 헌터스라는 애니메이션 영화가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어, 유치원에 다니는 제 아들도 집에서 Soda pop, soda pop 이러면서 이 영어로 된 가사를 흥얼거릴 정도예요. 특히 이 영화에 어, 메인 노래가 있습니다. 골든이라는 노래인데요. 이 골든을 만들고 부른 이재라는 어, 이 가수의 이야기가 많은 사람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어요. 지금은 세계적인 가수죠. 어, 그런데 어, 불과 십 년 전에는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어, 이 이재 씨는 열한 살 때, 어, 연습생 생활을 시작합니다. 어, 그리고 십이 년 동안, 어, 가수 데뷔를 준비해요. 함께 연습하던 친구들은 하나 둘씩, 어, 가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이재 씨는 끝내 데뷔하지 못하고, 어, 계약 해지 통보를 받게 됩니다. 어, 십이 년을 아침 일곱 시 그리고 밤 열한 시까지 정말 최선을 다해서 노력했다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어, 계약 해지가 되었을 때, 어, 그때 그녀는, 어, 자기 자신이 너무나도 싫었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그렇게 열심히 노력했던 어린 시절의 그 자기에게 너무나도 미안했다고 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한 달 동안은 뭐 밖에 전혀 나가지 못하고 방 안에서 그저 울면서, 어, 그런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마치 죽어버린 것 같은 그러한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비슷한 처지에 놓인 사람이 등장해요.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았어요. 그리고 오랜 세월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백 세가 다 되도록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소망은 점점 사라지고 마치 죽은 것 같은, 어, 그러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아브라함의 결말을 잘 알고 있죠. 이 아브라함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의 믿음대로 우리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오늘 저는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새로운 소망이, 어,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늘 본문 사 장 십구 절 말씀을 우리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그가 백세나 되어 아멘. 여기서 제 마음에 깊이 와닿았던 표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죽은 것 같고 라는 말입니다. 아브라함은 자기와 자기 아내의 상태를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죽은 것 같고. 이 본문에서 죽은 것 같고 라는 표현은 원어로는 현재, 완료, 시제, 분사로 되어 있습니다. 이미 오래전에 죽었고 지금도 그 상태이다. 이미 오래전에 죽었고 지금도 그 상태이다 라는 뜻이에요. 단순하게 죽음이 찾아올 것 같다, 언젠가 죽을 것 같다가 아니라 이미 죽었다는 거예요. 몸의 기능이 멈췄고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어요. 성도 여러분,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습니다. 그리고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 하란을 떠나게 되지요. 그리고 가나안에서 무려 이십오 년의 세월을 기다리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응답은 오지 않아요. 어느덧 나이는 백 세가 다 되었습니다. 아내 사라도 구십 세가 다 되었어요. 이제는 더 이상 생명을 잉태할 수 없는 그런 죽은 것 같은 상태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가운데서도 아브라함처럼 마치 죽은 것 같은, 죽어버린 것 같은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요. 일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굳어져 있고 소망이 사라져버린 분들이 계셔요. 질병으로 인해서 죽음과 같은 삶을 살아가는 분들이 계십니다. 우리 중에는 생활을 이어나가기 힘겨울 정도로 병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 우리가 다 한두 번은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병에 걸리면요, 아무리 좋은 집에 살아도 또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 차려져 있어도 모든 것이 귀찮기만 합니다. 버겁기만 해요. 특별히 우울증과 같은 마음의 병을 앓고 계신 분들도 계시죠. 주변 사람들은 쉽게 말합니다. 밖에 나가서 햇볕도 좀 쬐고 운동도 하면은 나아질 거야. 그렇죠. 밖에 나가서 햇볕도 쬐고 운동도 하면은 분명히 고쳐집니다. 그런데 이 병에 문제가 있어요. 이 병의 문제는 마음이 움직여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마음을 먹으면 밖에 나가서 햇볕도 쬐고 운동도 할 터인데 마음이 저 멀리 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무기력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가운데는 관계의 단절로 죽어버린 듯한 삶을 살아가는 분들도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은요, 저 멀리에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게 아니고 북한의 김정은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우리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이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이죠. 특별히 부부간의 관계가 단절된 분들이 계십니다. 부부간의 관계가 단절되면요, 여러분 그 삶 그리고 그 가정은 죽은 것과 다를 바가 없어요. 인터넷에서 한 부부의 이야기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이 중년의 아내분 육십이 다 되신 이 분을 보니까 인상도 부드럽고 말씀하시는 걸 보니까 참 따뜻한 사람 같아 보였어요. 그 육십이 다 되신 아내분이 남편에게 애교를 부리는 거예요. 여보, 나 칭찬 좀 해줘봐요. 여보, 수고했다고 말 한마디 좀 해줘봐요. 그런 아내를 남편은 전혀 이해하지 못합니다. 아니, 주부가 밥 차리고 청소하는 거 당연하지. 자기 일을 하면서 왜 칭찬을 받으려고 할까? 나는 그런 기대가 전혀 없어. 그러니 전혀 서운하지 않아. 성도 여러분, 누구의 말이 옳은 것일까요? 어, 요즘 심리학에서는 다른 사람에게 기대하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가르쳐요. 기대가 없으면 상처받을 일도 없다. 그러니까 기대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권면합니다. 그런데 생각해 봐야 돼요. 여러분, 다른 사람과는 기대 없이 살아가는 게 옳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부부 사이에, 여러분 부부간에 서로 기대하지 않고 살아가는 게 과연 옳은 것일까요? 부부인데 서로에게 아무런 기대가 없어요. 무엇을 하든지 관심도 없어요. 서로 간에 칭찬과 격려가 없어요. 여러분, 그 관계는 이미 죽어버린 관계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남편이 일터에서 일하고 돈 버는 거 당연한 거죠. 당연한 일이죠. 하지만 고맙습니다. 당신이 애써줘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갑니다. 그 말 한마디가 남편을 세우고 힘이 솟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전업주부인 아내가 집안일을 하는 거 당연한 것입니다. 하지만 남편이 아내에게 고생이 많습니다. 당신 덕분에 이렇게 집에서 편안하게 쉬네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 한마디의 말이 아내의 자존감을 세워주고 아내를 살리게 되는 것이에요. 교회도 주 안에서 가족 아닙니까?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작은 일에도 아무리 사소한 일에도 먼저 격려하는 것이죠. 어떤 봉사를 합니다. 어떤 행사가 치러집니다. 그러면 무엇부터 하는 거예요? 칭찬과 격려를 먼저 해주는 거예요.
우리 교회 말고 저 길 건너편의 어떤 교회는 피드백을 한다고 하면서 이런 것이 부족했다, 저것이 아쉬웠다, 하나하나 지적하는 교회가 있대요. 우리 교회 말고. 여러분, 그런 교회, 그러한 공동체는 생명이 살아나고 풍성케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 한번 서로 인사해 볼까요? 성도님 덕분에 우리 교회가 평안합니다. 네, 우리 한 번만 더 믿음으로 선포해 볼까요? 성도님 계셔서 너무 행복합니다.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이 자리에 옆에 분들 안 계시고 나 혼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한 시간 내내 권 목사랑 눈 마주치면서 <laughs> 이렇게 졸지도 못하고 설교 들어야 돼요. 그런데 여러 사람이 함께 예배드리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무엇보다도 영적으로 죽어있는 것 같은 분들이 계셔요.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일까요? 우리의 가장 큰 문제는 영적인 질병, 영적인 죽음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 성도들 가운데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희미한 분들이 계십니다. 하나님을 믿기는 믿어요. 교회에 나와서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향해서 뭔가 마음 한쪽이 굳어져 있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이 상해 있는 것입니다. 언제 이러한 현상이 발생하는가? 오랫동안 나의 삶 가운데 무엇인가가 풀려지지 않으면 이러한 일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굳어지게 돼요. 이런 분들도 예배를 드릴 때 아주 가끔은 시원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예요. 다시 마음은 굳어지고 우리의 영혼은 차가워지죠. 앞서 말씀드렸지만 오늘 본문에서 아브라함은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까? 죽은 것 같고 죽은 것 같은 상황에 처해 있어요. 아브라함은 자기의 상황을 정확하게 인식합니다. 앞서 말씀해 보면은 죽은 것 같고 이 죽은 것 같은 것을 알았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여기서 알았다라는 것은 그저 아는 것이 아니에요. 오랫동안 관찰하고 숙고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자신의 몸이 오래전에 이미 죽어버렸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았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이 있어요. 아브라함은 낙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의 문제를 자기가 해결하려고 하지 않았다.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의 시선은 누구를 향했을까요? 하나님을 향합니다. 십구 절 말씀 우리 다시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다. 저는 이 말씀이 깊게 다가왔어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어요. 믿음이라고 다 같은 믿음이 아니구나. 약한 믿음이 있고 강한 믿음이 있구나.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과 우리의 차이가 여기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죽은 것 같은 상황에 처해 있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함몰되어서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욱 하나님을 향해서 그의 시선을 고정했다. 반면에 우리는 어떠하죠? 우리는 어떠합니까? 죽음과 같은 이 상황이 찾아오면은 절망하고 낙심합니다. 그리고 이리저리 휩쓸리다가 악한 권세에게 미혹되는 것이지요. 어, 오래전 일입니다. 어, 제가 대학을 졸업하고 어, 신대원 입시를 준비하던 시절이에요. 주일에는 교회에서 전도사로 사역을 하고 주중에는 다시 입시생이 되는 삶을 살았습니다. 어, 당시에 저는 고시원에서 살았어요. 그런데 마음이 무너졌던 것은 고등학교 때 다녔던 학원가 또 도서관 그 길을 서른, 서른이 다 되어가는 나이에 다시 걸어가고 있다는 사실 때문이었어요. 열심히 공부해서 서울로 가서 대학을 마쳤어요. 그리고 군대도 다녀왔어요. 사역도 했어요. 그런데 다시 고향에 돌아와 있는 거예요. 십 년이 지났는데 다시 원점으로 돌아온 듯한 느낌. 아무런 어떤 선명한 길도 보이지 않고. 어느 날 길을 걷다가 길바닥에 반쯤 찢어진 전단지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어떤 전단지였느냐? 절 광고였어요. 여러분, 절도 전도하는 거 알고 계세요? 어떤 문구가 쓰여져 있었느냐? 누구든지 오십시오. 우리 절에 오시면 진로 문제, 각종 고민, 건강 문제 다 해결됩니다. 누구든지 오십시오. 아주 인자하신 부처님 상과 함께 누구든지 오라! 그런 문구가 적혀져 있었어요. 그 전단지를 보는 순간 한번 가볼까? 하는 마음이 스쳐 지나갔어요. 성도 여러분, 그때 저는 전도사였습니다. 전도사였다고요. 주일에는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하나님만을 의지하십시오. 선포하는 전도사였다. 그런 생각을 하는 제 자신에게 큰 충격을 받았어요. 하나님을 분명히 만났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현실이 너무나도 막막하고 지쳐있다 보니까 이상한 곳으로 마음이 흔들리는 제 자신을 보게 된 것이죠. 그때 깨달았어요. 믿음이 약해지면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엉뚱한 것을 붙잡을 수 있겠구나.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다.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 확신하였으니.
아브라함은 자기에게 아무런 소망이 없는 것을 분명히 알았어요. 그러나 믿음이 약해지지 않고 오히려 더 견고해졌다. 오늘 본문에서는 말씀하고 있어요. 성도 여러분, 어떻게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이렇게 분명하고 선명하게 믿고 확신할 수 있었을까요? 오늘 어려움 앞에서 우리는 헤매이는데 절에 한번 가볼까? 그렇게 하는 우리의 모습인데 어떻게 아브라함은 믿음이 약해지지 않고 오히려 더 견고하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을까? 그 비밀이 십칠 절과 십팔 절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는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떠한 존재인지, 어떠한 성품을 갖고 계시는 분인지 분명하게 믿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능력의 하나님이라는 걸 믿었어요. 자, 보세요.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는데 하나님을 어떻게 믿었느냐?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 분으로 믿었어요. 그리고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으로 믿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가 습관적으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그러잖아요. 여러분, 그러한 믿음이 여러분들에게 있습니까? 천지를 만드셨다라는 믿음은요, 무에서 유를 창조한다라는 고백이에요. 엄청난 고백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아브라함의 믿음이 우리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에요. 더 나갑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능력의 하나님이신데 이 능력의 하나님은 약속한 바를 이루시는 분이다, 이렇게 믿었어요. 본문의 말씀이에요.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본문에서 말씀대로가 중요해요. 말씀대로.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자기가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으로 믿었어요. 자기 말에, 쉽게 말해서 자기의 말에 책임을 지는 분으로 믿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을 만한 분으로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달란트 비유를 우리가 알고 있죠. 한 달란트 받은 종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 달란트를 땅에 묻어버렸습니다. 나중에 주인이 돌아와서 책망을 해요. 그런데 그 말씀을 자세하게 보면요, 주인이 책망을 한 이유가 나옵니다. 핵심은 왜 장사를 하지 않았느냐? 이게 아니에요. 왜 나를 오해했느냐? 이게 주인의 책망의 이유입니다. 자, 종이 주인 면전에다가 대고 얘기하는 거예요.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지금 종은 주인을 어떻게 생각했어요? 경우가 없는 사람으로 생각한 거예요. 심지 않은 데서 거두는 사람, 이게 정상적인 사람입니까? 정상적인 사람이 아니죠. 종은 주인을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아주 인색한 사람. 그래서 심지 않은 데서 거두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그러한 사람입니다. 주인의 면전에다 대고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인은 그게 서운한 거예요. 아니, 나를 그렇게 오랫동안 보았는데 지금 나를 그렇게 생각한다고? 내가 그런 존재라고? 그 부분으로 지금 종은 책망을 받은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제가 말씀드립니다. 자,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능력의 하나님이시고 자기가 한 말에 반드시 책임지는 분으로 알고 믿었는데 어떻게 그렇게 믿을 수 있었느냐라는 거예요. 앞선 달란트에서 종들은 한 종, 달란트 맡은 종은 잘못 알고 있었죠. 그러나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종은 정확하게 주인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있었어요. 사업이 실패해도 상관없는 분, 충성하면 그것으로 족한 분으로 알았단 말이에요. 자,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가 됐을 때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떠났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칠십오 살 딱 되어서 말씀하셨을까요? 아닙니다. 이미 오래 전부터 아브라함과 하나님은 깊은 교제를 누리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해주시고 또 응답해 주십니다. 그런 사건들이 여러 번 있었을 거예요. 여러분, 가나안에 간 이후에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뭐 이사까지 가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소소하게라도 약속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그런 사건들이 여러 번 있었을 거예요. 그 여러 번의 경험을 근거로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완전히 믿어버린 것입니다. 이게 중요해요. 믿어버렸다. 여러분, 여기서 오늘 저와 여러분 그리고 아브라함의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자, 보십시오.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응답을 체험했습니다. 여러분, 한두 번 체험했습니까?
아닙니다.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헤아려 봤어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을 주시고 응답해 주신 것들을 헤아려 봤다고요. 여러분, 열 손가락이 넘어가요. 셀 수도 없습니다. 너무나도 많아요. 그리고 가장 선명하게 우리가 예수님을 믿잖아요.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였지 않습니까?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말씀대로 이 땅에 오셨고, 말씀대로 사셨고, 말씀대로 죽으셨고, 말씀대로 다시 살아나셨고, 말씀대로 약속대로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 예수님, 이 복음을 믿고 있다 이 말이에요. 우리의 삶에서도 체험했고 예수님의 삶과 사역을 통해서도 우리가 확인했어요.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의심한다라는. 여러분, 아브라함은 더 이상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고 어떻게 했어요? 믿어버렸어요. 그런데 우리는 셀 수 없이 수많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음에도 또 하나님을 테스트하고 있는 거예요. 소위 말해서 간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정말 그런 분입니까? 하나님 정말 능력의 하나님입니까? 하나님 정말 약속을 지키는 분입니까? 계속해서 하나님을 테스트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것이 오늘 우리와 아브라함의 차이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덮어놓고 믿으라는 말이 아니에요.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에 대한 분명한 체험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사역, 복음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우리 마음속에 있다면 이제는 더 이상은 검증하지 말고 더 이상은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우리가 살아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과 같은 하나님을 향한 과감한 결단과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시험하지 맙시다. 하나님 더 이상 테스트하지 맙시다. 그동안 내가 너에게 보여준 것으로도 부족하느냐 하나님은 우리에게 묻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마음이 식어요. 좀 어느 정도 보여줬으면 믿어줘야지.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예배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마음에 변화가 조금이라도 생겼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향해서 오랫동안 굳어져 있던 얼음처럼 차갑게 굳어져 버린 마음이 있다면, 하나님을 향한 섭섭한 마음이 있다면 이 시간 다 주 예수 안에서 녹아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굳어지고 얼어붙은 마음이 녹아야 시냇물이 흘러가는 거예요. 우리의 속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쳐야 생명이 살아나고 풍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이 하신 말씀을 또 자신의 약속을 끝까지 책임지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붙잡을 때 죽은 것 같은 우리의 삶이 다시 살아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이번 한 주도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